안녕하세요. 신도림 테크노마트 컴앤테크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 주차 추천 컴퓨터를 알아보겠습니다. 사무용 첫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가장 저렴한 모델이며 단순 인터넷 서핑 및 문서 작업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사양입니다. 사무용 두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오피스 작업 및 포토샵 등의 그래픽 작업도 가능하며 사무 업무용으로 많이 선호하는 사양입니다. 사무용 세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가성비 사무용 컴퓨터로 최고의 사양이며 저사양 게임도 플레이 가능한 사양입니다. 게임용 첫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리그 오브 레전드, 오버워치, 로스트아크 등의 대부분의 온라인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는 컴퓨터 사양입니다. 게임용 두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대부분의 게임들을 준수한 그래픽으로 할 수 있어 가장 많이 선호되는 가성비 컴퓨터 사양입니다. 게임용 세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영상 편집 및 다양한 프로그램을 할 수 있으며 게임을 높은 프레임으로 하기에 좋은 컴퓨터 사양입니다. 게임용 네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게임 방송 및 대부분의 게임들을 높은 옵션으로 플레이하기에 좋은 컴퓨터 사양입니다. 고사양 첫 번째 컴퓨터 사양입니다. 하이스펙의 사양으로 포르자, 호라이즌 오, 데스 스트랜딩 등의 고사양 게임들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으며 괜찮은 가격대로 알티엑스 사천칠십 Ti 제품이 출시되어 사용하기 좋은 컴퓨터 사양입니다. 이상으로 컴앤테크 일월 이 주차 추천 컴퓨터 사양이었습니다. 문의사항은 전화 또는 카카오톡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